자, 수업을 또 이어서 해보죠. <clears throat> 방금 제가 그 크기가 서로 같은데 두 벡터가 이루는 각도가 육십 도라면 그 합의 결과가 한 변의 루트 삼 배다. 자, 방금 한 변의 몇 배다? 루트 삼 배. 자, 이거를 좀 다르게도 구해볼 수가 있어요, 사실은. 자, 아까 제가 A라는 벡터가 있고, 자, B라는 벡터가 있는데 <clears throat> 크기가 서로 다 같다라고 얘기했죠. 그 다음에 이루는 각도가 몇 도다? 자, 육십 도다. 그러면 자, 우리가 합을 계산할 때는 아까 두 벡터를 두 변으로 하는 무슨 사변형? 자, 평행사변형 그려가지고, 자, 무슨 길이다? 요 대각선 길이. 자, 요게 A 플러스 B라고 얘기했는데 <clears throat> 저는 아까 이제 식에다가 그 대입을 했지만 이거 식에다 대입하지 않고 그냥 한번 풀어보게요. 우리가 여기서 수선 그을 수 있죠. 여기가 지금 구십 도가 되네. 그 다음에 여기 각도가 이제 절반이니까 몇 도로 됐죠? 자, 삼십 도. 그럼 우리가 이 크기를 한번 구해볼 수 있겠네. 우리가 이 삼각형을 보면은 지금 이 길이가 B죠. 그러면 이 값이 자, 코사인 몇 도다? 삼십 도야. 그럼 우리가 B에다가 코사인 삼십을 자, 곱해버리면 요 길이 보이죠? 요 길이. 근데 우리는 이 길이 구하는 거야? 전체 구하는 거야? 전체 구하는 거니까 다 다시 두 배 해주면 되네. 그러면 지금 이 B 값에다가 <clears throat> 자, 방금 뭐 곱해요? 코사인 삼십 도. 그럼 이 길이 나오는 거고, 우린 전체 길이 구하니까 곱하기 몇 배? 자, 두 배. 그럼 B에다 아까 제가 코사인 삼십이 이분의 루트 삼, 요놈의 몇 배다? 두 배. 그럼 요 이 약분 돼버리니까 결과는 어떻게 나왔어요? B의 몇 배? 루트 삼 배. 그럼 루트 삼의 B. 자, 또는 <clears throat> 아까 B하고 A가 서로 같다겠죠? 루트 삼의 뭐다? 자, A다. 결론은 뭐 이렇게 구하나 아까처럼 구하나, 자, 두 개의 크기가 같으면서 이루는 각도가 육십 도라면 합은 한 변에 지금 몇 배로 나온다? 자, <clears throat> 한 변에 루트 삼 배로 나온다. 이 결과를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면 시험 볼 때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자, 이번에는 이제 두 변의 크기가 같고 이루는 각도. 자, 백이십 도인 경우.
자, A라는 벡터가 있고 B라는 벡터가 있는데, 자, 크기가 서로 어째요? 아, 같아요. 그 다음 여기 이루는 각도가 몇 도다? 백이십 도야. 그럼 제가 이 두 벡터의 합을 계산할 때는 두 벡터를 두 변으로 하는 무슨 사변이요? 자, 평행사변형 그려서, 자, 어디 길이다? 요 대각선 길이다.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그럼 이 빨간색의 대각선 길이가, 자, 이 두 벡터의 뭐가 돼? 자, 합이 되는데, <clears throat> 아까 배웠던 식 봐봐, 식. 우리 아까 a제곱 플러스 b제곱 <clears throat> 플러스 얼마다? 이 에이비에다가 코사인 세타 이렇게 썼죠? 그럼 여기서 지금 아까 A하고 B 값이 서로 어째요? 같으니까 B 자리에다가 A, 여기도 A 집어넣고, 그럼 요 코사인 백, 저, <clears throat> 세타 자리에 코사인 몇 도 넣어야 돼? 백이십 도를 넣어야 되는데, 여러분들 코사인 백이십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와요. 그럼 이제 요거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자, A제곱 <clears throat> 여기도 뭘로? A제곱 이 에이 제곱이네. 아까 코사인 백이십 얼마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럼 얘하고 얘 없어지죠? 그럼 지금 남는 거 한번 다시 써볼게요. 자, A제곱에다가 플러스 A제곱. <clears throat> 근데 여기 부호가 마이너스인데 A제곱 남았으니까 마이너스 A제곱을 써버리면, 자, 얘하고 없어지죠? 그럼 뭐만 남아요? 루트 A제곱. 그럼 결론은 A와 같네. 결론은 뭔 말이에요? <clears throat> 두 개 크기가 서로 같으면서 이루는 각도가 백이십 도일 때 요 빨간색의 길이는 A와 같다. 근데 A하고 아까 B가 같으니까 결론은 다 크기가 어쩐다? 같다. 그럼 앞으로 딱 이 그림 봐가지고 앞으로 요 빨간색 길이 구하러 가면은, 아, 이 길이와 같구나, 이렇게 바로 눈에다가 익혀서 일단 답을 정리를 하신다. 지금 그런 얘기야. 여기까지는 이해되시죠? 자, <clears throat> 지금까지는 이제 그 합을 한번 해봤어요. 도시적으로. 이제 두 번째 이제 이 빼기를 한번 해볼 건데, 빼기. <clears throat> 자, A에서 B를 빼는 걸 한번 연습합시다. 자, <clears throat> 자, A라는 벡터가 있고 B라는 벡터가 있을 때, 자, A 마이너스 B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걸 <clears throat> 그대로 놓고 해석하면 조금 불편하고 이걸 좀 식을 바꿔보세요. 자, A 플러스 뭐다? 마이너스 B. 뭐 플러스 마이너스니까 이게 마이너스로 똑같네. 그러면 이거 해석할 때 <clears throat> 요 앞에 붙어있는 요 마이너스 있죠?
자, 방향을 뭘로 간다? 반대로 간다. <clears throat> 그럼 결론은 B 벡터의 방향을 뭘로 해서? 반대로 해서 무슨 벡터와 더한다? A 벡터와 더한다. 그러면 이 B 벡터의 방향을 반대로 하면은 요걸 그대로 뒤집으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자, 그럼 얘가 마이너스 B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누구랑 더해야 돼? A랑. 그럼 A랑 더해보면은 요 벡터하고 요 벡터를 두 변으로 하는 무슨 사변형? 아까처럼 평행사변형 그려가지고 무슨 길이다? 대각선 길이니까 요 길이가 되겠네, 요 길이. 그럼 앞으로 이 길이가 <clears throat> A 마이너스 뭐? B가 되네. 이해되셨죠? 근데 요거를 저 이렇게 해봅시다. 이 빨간색의 벡터를 그대로 평행이동 시켜봐요. 평행이동. 그럼 이거 평행이동 시키면 여기 오겠네. 이쪽으로 자 평행이동. 이런 식으로. 그럼 결론은 여기가 B죠. 여기가 어디야? A. 그럼 결과적으로 어디에서 어디로 향하는 벡터? B에서 A로 향하는 벡터가 똑같아요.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이요, A, 자, 마이너스 B를 구하러 가면, 자, 어디에서 어디로 향하는 벡터다? B에서 A로 향하는 벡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다음에 또 문제 풀 때 상당히 편하게 풉니다. 자, B에서 자, A로 가는 벡터. 그럼 대략 요 A 마이너스 B의 경우 대략 이해되셨죠? 자, 두 번째. 자, B 마이너스 A 경우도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제가 아까 얘도 식을 조금 바꿔봐야 되는데, 자, B 플러스 마이너스 뭐다? A. 그럼 이거 아까 해석할 때 어떻게 했어요? 자, A의 방향을 반대로, 자, 반대로 하여 누구와 더한다? 자, B와 더한다. 식 해석하실 수 있겠죠? 자, 자, A라는 벡터, B라는 벡터가 있다 가정합시다. <clears throat> 자, A라는 벡터의 방향을 반대로 해야 돼요. 그러면 이 벡터 방향을 뒤집으라는 이야기네. 자, 그럼 얘가 마이너스 A죠. 그 다음에 누구랑 더해야 돼? B. 그럼 결론은 얘하고 얘를 더하라는 이야기니까 또 두 벡터를 두 변으로 하는 무슨 사변형? 평행사변형 그려가지고 대각선 길이.
자, 여기 현재 B 마이너스 뭐다? A가 돼. 그럼 여러분들 아까처럼 얘를 평행이동 시켜가지고 자, 여기다 그대로 이동시켰다 가정해봐요. 여기가 A죠. 여기는 B. 그럼 결론은 A에서 어디로 가는 벡터? B로 가는 벡터다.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이 B 마이너스 A가 <clears throat> 보이면 항상 뒤쪽 A에서 어디로 가는 벡터? B로 가는 벡터. 자, 대략 뭐 요 정도만 보면 우리가 필요한 요 덧셈 뺄셈 어, 내용은 충분하다라고 제가 봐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조금 처음 배워서 생소할지 모르지만 집에서 좀만 연습해 보면 제가 봤을 때 이게 별로 어려운 거 아니에요. 우리가 지금 아까 이 덧, <clears throat> 이 벡터 계산할 때 지금 덧셈, 뺄셈, 곱셈, 그 다음에 미적분 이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까지 해가지고 덧셈, 뺄셈 지금 끝났어요. 그럼 이제 지금부터는 어, 벡터의 곱셈에 대해서 지금 한번 설명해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벡터를 곱할 때 <clears throat> 벡터의 곱셈은 두 가지가 있어요. 우리가 이 두 개의 벡터를 곱해가지고 이 결과가 나올 거 아닌가, 결과. 그러면 벡터 두 개를 곱해가지고 결과가 스칼라로 나오는 거. 스칼라로 나온다는 말은 뭔 말이에요? 크기만으로 나오는 게 있고, 그러면 두 벡터를 곱해가지고 결과가 벡터로 나온 게 있어요. 벡터로 나온다는 말은 크기에다 뭐까지? 방향까지. 그래서 <clears throat> 정리를 한번 하자면, 자, 벡터 곱의 결과가 자, 뭘로 나온다? 스칼라로 나오는 거. 벡터 곱의 결과가 뭘로 나온다? 벡터. 그럼 제가 아까 스칼라라면은 뭐만 나온다 했어요? 크기만. 얘는 크기에다가 뭐까지? 방향까지. 그럼 앞으로 이 벡터 곱의 자, 결과 자체가 자, 뭘로 나오는 거? 스칼라로 나오는 게 이거 우리가 내적이라 그래. 내적. 자, 벡터 곱의 결과가 뭘로 나오면? 벡터로 나오면 이걸 우리가 외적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외적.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은 벡터 곱이라는 말이 보이면 자, 뭐하고 뭐를 생각하셔야 돼? 내적과 뭐를? 외적을 자, 이렇게 생각해 봐야 되지 않냐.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첫 번째 자, 내적부터 지금부터 한번 정리를 할게요. 일단 우리가 내적이라는 말이 보이면은 <clears throat> 자, 도트곱이라고 표현합니다. 도트곱 또는 자, 스칼라곱이다. 스칼라. 우리가 내적을 갖다가 이 도트곱 또는 뭐다? 스칼라곱인데, 도트곱이라고 하는 것은 이 내적을 갖다 표현하는 방법. 도트면 이거 점 말아줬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곱하기 할 때 이 곱하기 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또는 이에다가 점 찍어서 삼 해도 곱하기죠. 그럼 앞으로 내적이라고 하는 것은 자, 표현을 어떻게 한다? 앞으로 점을 찍겠다. 지금 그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요 스칼라곱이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아까 제가 내적의 자, 결과가 뭘로 나와? 스칼라. 결과 자체가 자, 뭘로만 나온다? 크기로만 나오니까 우리가 도트곱이자 스칼라곱 이렇게 부른다. 그럼 결론은 그냥 말로 한번 써보면 자, 이런 내용이죠. 자, 벡터에다가 뭐를 곱할 때? 벡터를 곱할 때 가운데 표현을 뭘로 가고? 점으로 찍고, 이 결과는 뭘로 나온다? 자, 스칼라 이런 이야기. 대략 이해되셨죠? 자, <clears throat> 그러면 이제 이 내적에 우리가 정리식을 먼저 써보고 이야기할게요. 자, 예를 들어서 A라는 벡터하고 B라는 벡터를 내가 내적을 하려다. 그러면 요 가운데를 뭘로? 점을 찍으셔야 돼. 자, 결과 제가 먼저 씁니다. 자, A 크기에다가 자, B 크기. 자, 요 각각의 자, 크기를 제가 지금 이야기했어요. 그 다음에 이 두 벡터가 이루는 <clears throat> 자, 코사인 세타 값을 이렇게 곱해주는 거예요. 자, A 크기, B 크기보다 코사인 세타. 자, A라는 벡터가 있고 B라는 벡터가 있다 가정합시다. 제가 아까 요 B라는 벡터 크기는 절대값 B라고 써라겠죠? 그 다음에 요 크기는 절대값 뭐다? A. 그 다음에 여기 이루는 각도를 자, 세타라고 잡았어요. <clears throat> 그럼 여러분들이 이걸 이렇게 해석이 돼요. A라는 벡터에다가 자, 뭐를 곱한 거야? B 코사인 세타를 곱했는데, 자, 요 벡터가 현재 B죠. 자, 수선을 그어서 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봐봐요. 삼각형 만든 다음에 요 길이 한번 구해봅니다. 요 길이. 삼각형의 밑변 길이. 그러면 제가 아까 여기 각도를 <clears throat> 세타 잡았을 때 이 삼각형에서 아까 제가 이 값을 뭐라 했어요? <clears throat> 코사인 세타야. 그럼 B에다가 뭐 곱하면? 코사인 세타 곱하면 요 노란색 나오네.
이해되셨죠? 그럼 결과적으로 A라는 벡터가 있고 뭐라는 벡터가 있었다. B라는 벡터가 있었는데 지금 요 A라는 벡터에다가 요 <clears throat> 노란색을 곱한 거. 결론은 A에다가 B 코사인 세타니까 <clears throat> B라는 벡터 중에서 A 벡터하고 방향이 같은 벡터를 하나 만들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방향을 서로 어쩐다? 일치시킨 후에 곱을 하는 것이 내적의 의미고, 이걸 어떻게 활용할 건지는 제가 이 장에서 수업할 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이 요 내적은 <clears throat> 두 벡터의 뭐를 일치시켰다? 자, 방향을 <clears throat> 일치시킨 후에 뭐다? 곱이다. 일단. 그럼 앞으로 방향을 지금 뭐를 시켜버렸어요? 일치를 시켰으니까 방향 고려할 필요 있어 없어? 방향 고려할 필요 없죠? 그럼 뭔만 신경 쓰면 돼요? 자, 크기만 신경 쓰면 되네. 크기만. 크기만 신경 쓰면 되니까 앞으로 얘는 뭘로 나와야 돼? 스칼라로 나와야 되지 않냐? 대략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반드시 이 정의식은 꼭 알아두셔야 돼. <clears throat> 앞으로 A dot B는 A 크기에다가 B 크기에다가 두 벡터가 이루는 자, 코사인 세타 값을 곱해서 에이비 코사인 세타 이렇게 표현한다. 아주 중요한 걸 이야기했어요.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내적을 구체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자, 기본 벡터 내적부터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근데 제가 아까 기본 벡터 뭐라고 얘기했죠? 각 축이라 했죠. 각 축. 각 축이면은 X축, Y축 뭐다? 자, 각 축상에 뭐라 했어? 단위 벡터. 그래서 우리 아까 종류를 세 가지 썼죠? I, J, K. 이게 아까 무슨 축이죠? X축 얘가, Y축 얘가, 자, Z축이야. 자, 그러면 자, 이렇게 봅시다. <clears throat> 아까 여기가 X축이니까 자, 기본 벡터보다 I, 여기는 J, 여기는 K. 그럼 여기 똑같이 I, J, K 지금 이렇게 할게요. 일단 뭐를 한번 해보자면 <clears throat> 자, I dot 뭐다? I니까 우리가 I하고 I를 내적 한번 하자는 이야기예요. 그럼 여기서 I가 누구죠? 요 빨간색이 I죠? 그 다음에 얘도 어째? I. 일단 여러분들 얘하고 얘 몇 도입니까? 구십 도. 얘하고 얘도 다 구십 도, 구십 도야. 그럼 중요한 거는 얘하고 얘는 구십 도인데 얘하고 얘는 지금 나란하게 가죠. 그럼 나란히 간다는 얘기는 이루는 각도가 영 도라는 이야기예요. 영 도. 그럼 중요한 건 아까 <clears throat> 우리가 정의식을 쓸 때 어떻게 썼어요? A, B를 내적할 때는 요 A의 크기, 그 다음에 B의 크기에다가 이루는 각도제. 그럼 중요한 건 아까 얘네들 다 크기 얼마죠? 일. 얘네들 크기도. 그럼 한번 해보세요. 크기 일에다가, 자, 크기 일에다가 이루는 각도 영 도죠, 영 도. 그럼 아까 코사인 몇 도다? 영 도. 그럼 또 코사인 영이면은 얼마? 일이에요. 그럼 이 결과 얼마 나온다? 일이다. 이해되셨지? 그러면 볼 것도 없네. <clears throat> 그럼 이 J하고 J도 이루는 각도 영 도, K하고 K도 영 도니까 결과가 얘네들하고 어째야 돼요? 같이 나야 되지 않냐? 그러면 I dot J 한번 해보게. <clears throat> I dot J란 말은 뭔 말이에요? 얘하고 얘를 보라 이 말이야. 자, 이루는 여기 각도가 아까 몇 도요? 구십 도. 그럼 얘 크기도 얼마? 일이네. 그럼 우리 아까 크기 일에다가 자, 크기 또 일. 자, 이루는 각도 코사인 구십 도. 그럼 결과는 영. 우리가 코사인 구십은 영. 이해되셨어? <clears throat> 그럼 요것만 가지고 결과를 또 뽑아볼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I하고 I면 같은 성분이죠? 그러면 I dot 뭐다? I나 J dot 뭐다? J나 K dot K. 결과는 얘 어떻게 나와야 되네? 얼마로? 일로. 근데 좀 같은 성분이야, 다른 성분이에요? 다른 성분이야. 그러면 I dot J나 요놈하고 요놈 내적하나, 얘하고 얘 내적하나, 얘하고 얘 내적하나, 이루는 각도가 구십 도면 다 크기 얼마 나온다? 그럼 I dot J, J dot K, K dot I는 영 돼야 된다. 이걸 뒤집어도 서로 어째요? 같아. 좀 이해되셨지? 그럼 여기서 아주 중요한 결과가 나오네. 이 두 가지를 보면. 꼭 기본 벡터가 아니어도 좋아요. 자, 자, 내적은 <clears throat> I면 I끼리, J면 J끼리, K면 K끼리 무슨 성분?
자, 같은 성분끼리의 내적은 성립이 된다. 이해됐죠? <clears throat> 근데 내적은 무슨 성분은? 자, 다른 성분끼리의 내적은 성립한다, 안 한다? 성립 안 한다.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그럼 앞으로 내적 계산할 때는 이렇게 다른 성분들은 무조건 결과가 얼마 나와야 돼요? 영 나오니까 계산해 볼 필요도 없네. 그리고 또 있어요. 이 결과를 딱 봐봐, 결과. 결과를 보면은 결과가 얼마입니까? 일이야. 크기가 지금 일이란 이야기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방향을 나타내는 게 I, J, K가 방향을 나타내는 무슨 벡터? 기본 벡터인데 이 결과에 I나 J나 K가 붙어요, 안 붙어요? 붙어있지 않는다. 이 말은 얘네들이 아까 뭐를 나타내? 방향을 나타내는데 방향을 나타내는 성분 자체가 없다는 이야기야. 뭘로만 나타나져 있어요? 크기. 그래서 결과는 뭘로만 나온다? 결과가 스칼라로만 나온다. 스칼라로. 이거를 좀 보면 시험 볼 때 답이 보입니다. 보기 일, 이, 삼, 사 번 중에서 우리가 내적을 해라겠어요. 내적을. 그럼 내적을 하라 했는데 결과값에가 I, J, K가 붙어 있어. 붙어. 그럼 붙어 있는 것들은 전부 답이었지. 틀린 것들이야. 일단 내적을 하면 보기 네 개 중에서 I, J, K 안 붙은 게 답이다. 이렇게 봐도 금방 답이 눈에 보여요. 끝까지 안 풀어봐도. 자, 그래서 앞으로 기본 벡터 내적은 반드시 무슨 성분끼리만 성립이 돼. 이거 반드시 기억하고 다른 성분은 <clears throat> 성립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 좀 정리를 하시면 되겠네. 여기까지 되셨죠? 자. 자. <clears throat> 자, 벡터 A와 벡터 B의 내적을 한번 계산 한번 해봅시다. 자. 근데 제가 아까 A라는 벡터를 쓸 때 <clears throat> 에이엑스 크기에다가 방향 I 붙여라겠죠? 자, 자, 에이와이 J, 자, 에이제트에다 뭐다? K. 여기에 지금 A 벡터고, 자, B 벡터는 A를 B로만 바꾸면 되죠. 에이엑스아이, 아, 비엑스아이, 비와이제이, 자, 비제트 뭐다? K. 그럼 이 두 개를 지금 뭐 하라는 얘기야? 자, 내적을 하라 이야기예요. 그럼 제가 아까 내적은 무슨 성분만 성립? 같은 성분만 성립이 돼요. I는 I끼리만, J는 J끼리만, 그 다음에 K는 K끼리. 그러면 일단 여러분들이, 자, 여기 I 붙어있죠? 여기 지금 뭐 있어요? 뒤에가 I 붙어있네, I. 그럼 얘네들끼리는 성립이 된다, 안 된다? 성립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그러면 얘나, 자, 얘네들 신경 쓸 필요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이야기야. 그럼 결론은 I, I끼리, J, J끼리, K, K끼리만 하면 일단 내적의 결과는 끝난다는 이야기네. 자, 그럼 요 두 개를 한번 해보세요. <clears throat> 우리가 요 크기 현재 얼마죠? 자, 에이엑스하고 뭐하고? 비엑스를 곱하는데 아까 제가 I dot I 크기 얼마다? 일. 그럼 여기서 끝나네. 그럼 요 그 다음 거. 자, 에이와이에다가 자, 여기 뭐예요? 비와이. J, J면 크기 얼마다? 일이다. 그럼 뭐 에이제트 똑같네. 자, 비제트. 자, 케이케이 곱하면 결과 일. 그럼 결론은 결과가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 결과가. 자, 그럼 여러분들이 앞으로 벡터 A와 B에 뭐 계산할 때? 내적 계산할 때는 요 I는 I끼리, J는 J끼리인데 앞에 있는 크기들끼리만 싹 어째요? 곱해서 더해버리면 내적 결과는 지금 끝나겠다, 뭐 그런 이야기. 대략 이해되셨지? 자, 그럼 한번 해볼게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자, 요거라 가져갑시다. <clears throat> 우리가 A라는 벡터가 I 플러스 이제이 플러스 삼케이고 B라는 벡터가 마이너스 I 플러스 이제이 플러스 K라고 가정할 때, 자, A dot B를 한번 해보게.
아까 요 i하고 i끼리 앞에 크기만 서로 곱하라겠죠? 그럼 지금 여기 i하고 여기 뭐 있어요? i. 앞에 크기만 곱하면 돼. 자, 여기 크기 얼마? 그러면 일하고 얼마 곱하면? 마이너스 일. 그럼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일 나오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J하고 지금 J 봐야 되는데 여기가 얼마? 이. 여기도 두 개 곱해버리면 얼마? 자, 사 나오네. 그 다음에 여기 삼이죠. 근데 여기는 지금 여기가 얼마야? 일이요. 그럼 삼에다가 얼마 곱하면? 일 곱하면 그대로 삼. 그럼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일에다 여기 얼마죠? 칠이니까 결과는 육 이렇게 나오겠네. <clears throat> 이해되셨죠? 그럼 간단하게 앞으로 이 벡터를 갖다 뭐 하러 가면, 자, 내적 하러 가면 같은 성분들끼리 앞에 있는 크기만 서로 싹 곱해가지고 뭐 해버리면, 더해버리면, 자, 앞으로 벡터 내적은 끝난다. 그리고 반드시 이 결과에 i나 j나 k가 자, 붙으면 돼, 안 돼? 절대 붙어서 나오면 안 된다는 것도 꼭 기억을 하고 계시라, 지금 그런 이야기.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자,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수업할게요.